흐하 라이키방 이거? 자, 4강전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네, 살짝 살짝 늦게 했지만은 괜찮습니다.
한쪽이 살짝 늦게 출발했네.
자, 아까 내가 할게 팀은 보셨다시피 2엘프예요.
성직자 독법
2엘프. 어허, 블레스 초반부터 블레스도 하네요.
아무래도 여기도 시간이 <laughs>
이거는 뭐죠? 아니, 이 대회는 무조건 승리하겠다는 이 의지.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하겠다는 생각이겠죠?
네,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겠다는 의지의 블레스였어요. 자, 이번에 이거 끝나고 이제 결승전이에요. 맞죠? 4강전이니까 2강. 응. 자, 이거 끝나면 결승전입니다.
네네네네, 그쵸.
결승전. 자, 아이스볼트.
일단 동물 두 마리가 잡아야 다음 걸로 넘어가기 때문에 한 명씩 붙어서 잡는 게 좋죠.
와, 블레스 버프. 와, 버프를 이번엔 하네요. 아까 경기 때는 버프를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역시 놓쳤어요.
열쇠 나왔어요?
아, 그래도 polymorph라는 <laughs> 마법이 진짜, 아, 너무 소름이 돋네요. 내가 위에 네가 아래, 이거 있잖아요. 맞춰져 있는 거.
그쵸, 그쵸, 그쵸.
자, 과연 아직까지 지금까지 경기 중에 C까지 간 팀은 없습니다. 그쵸? C까지 간 팀은 없어요.
나그파까지 갔죠, 나그파까지.
나그파까지밖에 안 갔거든요.
그쵸. 나그파 갔을 때 게임이 끝났죠.
네.
다른 팀이 죽어가지고.
네.
자, 왼쪽 팀은 벌써 워머신이에요. 굉장히 빨라요, 진짜. 과연? 라크를? 약간 빨랐어요. 아, 그래도 많이 들어가죠.
쟤도 어느 정도 들어갔네요. 그냥 기본 데미지 정도 들어갔네요.
네. 와, 5일. 아니, 진짜 이게 잘 보시면요, 여러분. 라크가 끝나고 오일을 서로 때린다는 게 자체가, 아, 연습을 진짜 인벤토리까지 맞춰져 있잖아요.
위치,
아, 오일로.
그쵸.
아, 굉장히 빨라요.
위치가 지금, 잘 맞췄어요, 이제. 저 오일을 던지고 찍기 공격을 하면은 괜찮죠.
자, 오른쪽. 버스 또 버프도, 아, 자, 아직까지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잘 잡았네요, 이번에. 놓칠 뻔했는데 잘 잡았어요.
자, 이어서 운전 좋고요. 저렇게 운전하는 방법은 그거잖아요. 돈은 조금 한 번은 덜 먹어도, 한 번은 덜 먹어도, 네, 안전하게.
돈은, 그쵸. 돈을 약간 덜 먹는데 한 번도 안 만나고 가는 길이죠.
네. 이게 사실 라이트닝 크리가 한 번 놓치게 되면 사실 그 다음 라이트닝 크리를 하기에는 솔직히 좀 불가능이 아닐까요?
거의 그 조건이 이제 체인 라이트닝 개념으로 그 마지막 대상 맞추기 전에 한 네다섯 마리를 동시에 맞춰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네. 네. 그쵸.
이렇게 고블린이 네 마리밖에 안 끌고 있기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이게 지금 한 번의 실수도 없이 계속 잘 맞추는 거 보니까 <laughs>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대회라는 긴장감 때문에 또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실수할 법도 한데 지금까지 잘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탄산아저님 물맛이 살짝 갔어요. <laughs> 네. 아니 진짜 약간 청정수에다가 고인 그 썩은 물을 살짝 몇 방울 떨어뜨린 느낌이에요 지금.
물, 물맛이 살짝.
자, 이어서 진짜 오, 라인 라볼 다 들어갔어요. 단검도 던지려고 지금 EP 엘프가 좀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아, 조심해야 돼요.
어,
언데드 저 깃방망이 한 대 맞으면 잠자거든요. <laughs>
그렇죠.
안전하게 같이 들어가죠.
그게 엄청 위험한 건데, 네, 잘 잡아줬어요.
놀, 아니, 저, 아니, 제 이름 뭐예요? 몬스터 이름 뭐였더라? 제가
저 이름이 엄청 길어요. 저 T로 시작하는데
<laughs> 이름이 엄청 길은데 까먹어.
보통 혈거인이라고 하죠.
아니 뭐야, 혈거인.
네,
그렇죠, 혈거인. 아니 영어로 뭐라 있잖아요, 저거 영어로.
원래는 네, 트리글로 나이트인데 혈거인, 네, 혈거인이라고 보통 많이 하죠.
아, 트리골론. 네, 네, 러브님, 아, 우리 매니저님, 자 맞습니다. 트리골론 나이트. 뭐라고요? 트리골론 나이트. 뭐라고요? 트리골론 나이트. 나이트, 다이트 말고 나이트. 발음이 좀 거지 같네요. 자, 이어서 하피를 만났고, 아니, 하피를 이제 왔고요. 저 섀도우 엘프를 사실 저렇게 한꺼번에 오른 화면에 맞춰서 잡는 게 좋지 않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다 뭉쳐서 잡는 게 좋잖아요.
그렇긴 한데 타임 어택을 하려면은 원래는 처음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만 잡으면은 일단 저 fireball 쓰는 애가 나오거든요.
네. 자, 이어서
그러니까 한 마리를 얼마나 빨리 잡냐 이게 중요한 거죠 처음에는. 단검이 지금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여기 haste를 쓰는 엘프 엘프 조합은 사실 좀 보기가 드물어요.
Haste가 잘 쓰면 좋은데 잘못 쓰면은 그닥 좋은 선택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와, 하지만 오른쪽 팀 잘 들어가요. 와, 이거 콤보 저거 뭐야?
지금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콤보가 망치만 좀 잘 들어갔으면은 한 방에 죽을 아 건틀렛이 없어서 안 죽은 것 같네요.
아니, 역전 하나요? 역전했습니다. 와.
원래는 건틀렛이 있었으면 아마 콤보 찍었을 때 죽지 않았을까.
아니, 그 용대님, 저게 청정수라는 게 이해가 되세요? 저 강공 슬래시하고 저거 구석으로 밀어서 콤보를 때린다는 게?
물맛이 좀 나는 것 같긴.
<laughs> 약간 진짜로 썩은 물이 진짜 몇 방울 섞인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대회가 끝나고 나서 이 닉네임 이거 다 기억합니다.
AB, AB 해야죠?
이 닉네임. 자, 스트라이킹까지 하고 이제 또 나왔습니다.
붙었어요?
이제 성직자의 <laughs> 특권이 나왔죠. 이제 나왔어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화살?
아까랑 하피, 자, 과연 누가 더 빠를까요? 연사가 개빠릅니다. <laughs> 데미지, 활 데미지는 그렇게 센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연사가 훨씬 빠르죠.
진짜 호흡은 좋지만 속도로 봤을 때는
근데 이거 화살 쓰는 거는 좀 신박하긴 하네요, 이거.
네, 신박하죠. 하지만 집에 가네요. 집에 보내나요? 빨리 보내나요? 빨리, 빨리 보내야죠.
두 대 더 때려야 되는, 바로 가네요?
아, 됐어요. 아, 그래도 근데 더 놀라운 게 뭐냐면 Striking Blast buff에다가 12연상까지 했지만 이 2엘프가 이렇게 쫓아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울 따름이에요.
이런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 안 부르고 바로 가는.
활로.
근데 아마 그린 드래곤 가면서 조금 시간이 벌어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제 또 그린 드래곤 가면은 또 큰일 납니다.
이 그린 드래곤이 정말 사실 저 많이 대회를 할 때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린 드래곤을 금지를 할까 말까. 용대진님이라면 어떻게 그린 드래곤을?
보통 대회에서는 금지하죠.
네, 보통 대회에서 맞습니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원래는
근데
금지이긴 한데 사실만 이게 또 특권이라고 생각하기에 저는 또 그냥 자,
그렇긴 하죠. 근데 차이가 생각보다 진짜 엄청 많이 나거든요, 저게. 그린 드래곤 가는 거랑 안 가는 거랑.
왼쪽 팀 망치가 있습니다. 이 망치를 안 썼어요, 계속.
오, 파이어로드 버그에서
자, 지금 인비지야 어차피 풀리니까는 지금 잡죠, 그냥.
어떻게
또 인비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힘줄 안 쓰네요.
그쵸, 인비지를 하죠.
네, 이제 쓰네요. <laughs>
사실 저기는 싸울 필요는 없고 그냥 섀도우 엘프 다 빼고 난 다음에 가는 걸 추천하는데, 자, 갔습니다. 안 가나요?
앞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가죠? 앞으로 갔습니다.
네, 앞으로 가면 되는데 안 가고 있었어요.
<laughs> 자, 과연 연사가 빠를 것인가? 그린 드래곤 빠를 것인가? 와, 연사만큼 더 무서운 게 저 망치입니다.
아, 망치가
망치. 하지만 먼저 잡았지만 그린 드래곤을 넘어가면 만티코어를 패스하기 때문에,
만티코랑 한 스테이지 더 패스하니까 훨씬 빠르죠.
정말 진짜 연사는 진짜 넘사벽이네요. 어떻게 망치보다 더 빠르지?
<laughs> 건틀렛이 없는데도 저 정도거든요. 건틀렛이 있었으면은 훨씬 훨씬 빨리 잡지 않았을까.
그러니까요. 이 지금 성직자님이 건틀렛도 없어요. 자, 데미지, 만티코어 데미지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피가 멈추는 느낌이 없어요. <laughs> 지금 다는 게 <laughs> 쭉쭉 스트레이트로 쭉 빠집니다. 저기 왼쪽 팀은 금방 키가 나왔는데 안 먹었죠?
어, 바로 망치.
나중에 필요하진 않을 것 같지만, 자,
엘프가 여기서 앉아 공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앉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맞습니다. 맞아요. 핵심 포인트 맞습니다. 용대진님 말씀 맞아요. 엘프는 앉아도 공격이 안 들어가고 어떻게 피했어요. 한 명은 피했습니다.
저게 한 약속을 한 것 같아요.
한 명만 앉아도 돼.
한 명은 미리 앉아있고 한 명은 계속 때리기로 약속을 한 것 같아요.
네. 오, 맞네요. 오, 소름. 자, meteor cancel까지.
와. 자, 이렇게 되면은
잘 잡았네.
또 콜드 게임 빠지나요 혹시? 아닌가? 콜드 게임까지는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리치를 금방 만나기 때문에 리치 가기 전까지 비스트를 못 잡을 것 같아요.
리치를 잡았고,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 팀이 리치를 만났을 때 상대방, 왼쪽 팀이 블랙 드래곤을 클리어를 하면은,
그쵸. 블랙 드래곤까지 잡으면 끝나겠죠?
네, 잡으면 콜드 게임이지만 근데 그 정도는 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fireball. 아, fire. 저게 바로 저거 약속된 플레이가. 오, 또, 오, polymorph.
한 마리 더? 얘는 그냥 때려잡아도 되는데, 아, 그냥 잡네요.
와. 오, 대박. 아니, 아까 때는 저거 안 했는데.
이게 아까는 여기 오기 전에 끝났을 거예요. <laughs> 이거 둘이 같이 해도 들어, 아, 번갈아 가면서,
자, 나뭇잎 서프. 설마. 너하고 나하고, 너하고 나하고, 너와 나는 <laughs> 나뭇잎이라는.
번갈아 가면서. 오일만 제대로, 오일만 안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이거를. 와, 미쳤어요, 진짜. 와.
아, 2F 고른 덕을 보네요. 이런 데서.
한 명이 끝날 때쯤 또 한 명이 나뭇잎을 하고.
그쵸.
설마 이거를 연습했나요? 진짜?
아까 화살 하는 거 봐서는 연습, 오, 왼쪽!
아, 왼쪽 팀, 아, 오른쪽 팀 지금 만났어요. 지금 만나서 힐해주고.
<laughs> 왼쪽.
<clears throat> 오른쪽 지금 turn undead 하나요?
한 대 더 맞겠죠?
지금 turn undead. Turn undead를 해줬으면 됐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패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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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야죠. 너무 법사님이 약간 찌르기, 오, 찔렀어요.
법사. 찔렸어요. 찔렸어요. 찔렸어요.
찔렀어요. 다행히 콜드 게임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콜드게임 날리면 레드 드래곤까지 잡았을 때 비스트를 못 잡아야 되는데.
네, 상대방이 레드 드래곤을 잡아야 이제 오른쪽 팀이 콜드 게임이고, 근데 또 이제 또 사기적인 또 성직자의 또 그게 있지 않습니까? 12연사가 또 비스트에 통하기 때문에, 아, 진짜 이거 다 웬만하면은 누워지만 있는 보스는 다 통하는 것 같아요.
<laughs> 미친데 잘못 갔어요, 지금?
아, 왼쪽 팀 잘못 들어갔죠?
네, 미친데 잘못 보고 위로 가버렸어요. 위험합니다. 이거 오른쪽 가면서 스크롤 당겨주면
왼쪽 지금 엘프. 아, 또 이렇게 되면 one Q가 안 나옵니다. One Q가 안 돼요. One Q가 안 되죠. One Q가 안 되는데 브레스를, 아, 진짜 그래도 잘 넘어갔습니다.
됐어요, 이제.
잘 넘어갔어요. 오일 들어가고, 오일 들어가고, 오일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해서 블랙 드래곤을 클리어를 했습니다.
잡아라.
자, 오른쪽 팀 비스트 만났어요. 비스트 만났고 앉아서
아, 이거 안 들어갔어요?
들어가, 들어.
이제 몸통 박치기 해야 돼?
<laughs> 와. 아니, 저게 진짜 저거를 금지를 시켰어야 했어.
<laughs> 오, 비스트 껍데기 먹으면서 풀렸어요?
<laughs> 아니, 라이트닝 크리 모든 게 다 필요 없고요. 자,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자, 위험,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이게 상대방이 Red Dragon을 잡으면은 맞나요? 콜드 게임?
아니죠. 이제 블랙 드래곤, 레드 드래곤이니까 사라만다까지 잡아야 콜드 게임.
아, 블랙. 잠깐만. 아니, 저 Black Dragon 아직 안 만나기 전에, 만나기 전에 잡으면 맞나요?
블랙 드래곤 다음이 레드 드래곤이니까
아, 그러니까 Red Dragon clear하면?
사라만다까지 클리어를 해야 될 거예요.
자, 지금 빨리 너,
아, 블랙 드래곤 잡기 전에?
네, 블랙 드래곤을 잡기 전에.
네, 만나기 전에 잡으면은 콜드 게임인데 일단 만나기 시작하면은
자, 우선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콜드 게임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라이트닝 크리를 또 설마 나무님 하나, 둘, 셋, 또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면 콜드 게임 아닌가?
잘못 들어갔어요. <laughs>
잡았는데?
아, 이거는
이거는 콜드 게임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사라만다까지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콜드 게임이네요.
콜드네요.
룰로만 따지면은 지금
아, 사라다. 사라. 맞네요. 사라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블랙 드래곤
사라만다까지, 사라, 불 사라만다, 얼음 사라만다를 가야. 아니. 콜드가 아닙니다. 사라만다를 잡아야 콜드죠. 네, 죄송해요. 자, 지금 빨리 지금 왼쪽 팀, 지금 2엘프 팀 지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속도를 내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사라를 잡아야 콜드 게임입니다. 아, 헷갈렸어요. 자, 이거 지금 섀도우 엘프를 한꺼번에 뭉쳐서 잡는 방법. 아래쪽에 있다가 저렇게 뭉치거든요. 저렇게 이렇게 하나가 될 때.
저걸 잡아야 가는데 지금 안 잡고 계속 있는데.
빨리 빨리 잡아야죠. 빨리 잡아야죠. 지금 오른쪽 팀은 Red Dragon을 빨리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왼쪽 팀은 저걸 이제 보스를 잡으면 콜드 게임입니다. 어? 뭐야? 뭐야? 아니지, 지금. 이렇게 되면 콜드 아니에요? 콜드가 아니네. 한 스테이지 차이 아니에요?
저 지금은 한 스테이지 차이인 거죠, 지금.
Red Dragon 잡아야지. 그치.
이제는 한 스테이지 차이니까 홀드 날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다, 죄송해요. 아, 콜드가 아니에요. 아, 자꾸 헷갈리네.
네, 지금은 이제 한 스테이지밖에 차이 안 나는 거.
네. 테를 잡아야 돼요. 아, 내가 <laughs> 아, 나 미쳤나봐. <laughs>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레드 드래곤, 아니, 테라린을 잡으면 콜드입니다.
3컨.
테라린을 잡으면.
아, 그쵸, 그쵸. 테라린 잡아.
네, 테라린을 잡으면 콜드예요. 그러면 이 라이트닝 크리를 실패하면은 하나, 확실히 라크 때문에,
보통 3컨티하고 하면은 픽살이 난 일이 거의 없죠.
네, 이렇게 하면 또 콜드가 안 돼요. 콜드가 없어진 겁니다, 이제. 아니, 라이트닝 크리라는 걸 때 깜빡했어.
네.
라이트닝 크리를 한다는 걸 깜빡하고, 자,
어?
단무지검으로 오일 던지나요? 오일, 그치. 다리 먼저 맞춘다는 느낌으로. 다리 먼저 맞춘다는 느낌. 오, 라보까지 넘어서.
오, 로드 나왔어요. 라이트닝 로드 나왔거든요.
근데 하지만 또 엘프가 마법이 라이트닝 볼트가 별로 없잖아요, 이게 또.
둘이 다 쓰고 조금 때려야 될 거예요.
자, 꺾으면 안 됩니다. 꺾으면 안 돼요. 꺾으면 안 됩니다. 이거 여러분 아까 우리 엘프 하셨던 분들 잘 보세요. 라이트닝 볼트 맞추고 저렇게 갖다 대야 됩니다. 갖다 대야 돼요. 그렇죠. 다단 히트로 들어가요. 두 번 들어가요. 두 번.
아, 이거 그냥 마법 4번 다 쓰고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잡으면 콜드입니다. 이거 잡으면 콜드예요. 자, 오른쪽 팀 빨리 잡아야 됩니다.
오일이 제대로 들어가야 돼요? 어, 됐다.
아, 들어갔어. 아, 역시 오일 때문에 콜드가 안 되죠.
잡았네요.
아쉽다. 콜드 게임 만들 수 있었는데. 자, 라이트닝 볼트.
이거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아이스 스톰을 한 3방 정도?
자, 이제 AB 버튼, AB로 마무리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 매점새인 안전빵으로는 그냥 아이스 스톰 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방어. 아이스. 어차피 레벨업을 하나요?
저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 레벨업이 아니고 그냥 마법이 차는 거죠.
아, 레벨업, 엘프 레벨업 하죠.
엘프는 레벨 10이 끝이니까 아마 여기서 레벨은 마법은 다 찰 거예요.
네. 자, 오른쪽 팀은 테라인 만났고, 한 대 때리고 툭 때리고, 불봉. 야, 불봉 먹었어요. 불봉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 목소리가 작아요? 제가 이렇게 더 크게 할게요. <clears throat> 아, 굉장합니다, 진짜. 한 번만 실수하면은 따라갈 것 같거든요.
이제 다크워리어 2에서 깔끔하게 잡냐 아니면 열쇠가 없어요.
다크워리어 2에서
열쇠를 안 먹고 왔어요.
어? 뭐야 이거?
열쇠를 나오는 걸 먹고 왔어야 되는데 열쇠를 안 먹어가지고 지금 완드를 위저드리로 슈퍼접수를 못 먹었어요.
열쇠가 <laughs> 아니 이거 추파미를 못 먹었어요.
이게 변수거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키가 없어서 저 전설의 지팡이를 못 먹는다는 게?
이게 키를 요 바로 앞에 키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걸 안 먹고 바로 들어갔거든요.
와, 이거 정말로
이거 엄청 데미지가 조금 들어가요.
이거 엄청 차이가 납니다. 이거 마법 데미지 50% 차이 난다는 게
이거 다 써도 안 죽을 거예요.
다 쓰고도 안 죽어요. 라이트닝 볼트 다 써도 안 죽습니다.
라이트닝 볼트 쓰고 Wall of Fire나 그런 걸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거 자칫하다가 콜드 게임 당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다크워리어 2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나그파까지 잡아야 콜드 게임이 되기 때문에.
나그파까지 잡으면은 왼쪽 팀 나그파를 잡으면은
그쵸.
네, 콜드 게임입니다.
이제 에저홀덴 잡으면은 이제 콜드 게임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아, 타격이 에저홀드한테 타격이 들어가면 1초 동안 무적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쵸. Wall of Fire가 안 들어가죠. 매직 미사일이라도 쏴줘야죠.
아,
이제 콜드 게임은 없는 거고. 근데 이게 시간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거든요 지금.
네. 자, 왼쪽은 인비질 해가지고
따라잡기가
어차피 저거 왼쪽 같은 경우는 인비질을 쓰는 이유가 저거를 안 잡든 잡든 똑같기 때문에. 자,
이게 맨 처음 언제부터 그게 차이가 나냐면 그 뭐라고 헤라운드 나오고 나서 고블린 잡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똑같아요.
네, 네.
빨리 잡던 늦게 잡던.
자, 이게 나그파 이게 자, 다크워리어 만났습니다.
망치가
다크워리어 만났고, 자, 오른쪽은 지금 이제 배틀 로얄이고, 자, 오일 던지면 사람이 나그파 잡을 수 있어요.
오일 던져야죠. 한번 일어서죠.
나그파까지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콜드 게임이냐? 와. 자, 이 나그파를 잡으면 콜드 게임이에요.
아, 근데 이게 법사가 <laughs> Wizardry Staff 없는 게 너무 크네.
그니까요. 이 마법 데미지가 진짜 엄청나거든요. 이 다크워리어가, 여기 다크워리어 사실 전기봉, 아니, 라이트닝봉, 아니, 라볼 쓰면은 솔직히 데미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laughs> 지금 없기 때문에
네. 자, 나그파 잡으면 콜드 게임입니다.
생각보다 크네요.
나그파 잡으면은 게임 끝난
네. 이 스테이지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충분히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아이스를 쓰고
홀드가 될 것 같은데요.
나그파 때려야죠. 나그파 콤보 들어갑니다. 콤보 아이스 맞고 콤보가 들어가거든요. 아, 약간 좀 너무 위에 있나요?
이제 아이스 다 썼어요?
엘프가?
아이스 스톰 다 썼어요?
다 썼어요. 근데 어?
아, 끝났네요, 이거는.
한 대만 때리면 콜드 게임이 되나요?
한 번 더 쓰겠죠?
아, 이렇게 해서 콜드 게임이 됐습니다.
아, 근데 이건 홀드 게임이 안 돼도 오른쪽 팀이 이겼겠네요, 이거는. 죽지만 않으면.
콜드가 났어요. 지금 끝났어요. 콜드 게임이 됐어요. 네, 콜드 게임.
아, 너무 아쉽네.
아, 패배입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자, 마지막. 자, 여기 오른쪽 팀 다크워리어가 잡는 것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아니! 아, 그래도. 와, haste로 잡네요. 와! 와, 피나는 것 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